개인적으로는 이 관세음사를 좀 권해드리고 싶은데요. 관세음사는 일본의 3대 계단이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불자신 분들 금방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. 통도사, 스님들 수계하는 곳 있잖아요. 일반 재가자들이야 절에서 그냥 하지만 스님들 그렇게 못 하잖아요. 3대 계단이 있는 곳입니다. 그 다음에 일본의 33 관음사찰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. 더 재밌는 건 정몽주, 고려 사신 정몽주가 머물러서 시 두 수를 지었던 곳이기도 해요. 여기에 뭐 주변에 굉장히 문화자원들도 많습니다. 그 다음에 바로 가면 다자이후라고 하는, 여기는 왜군을 그러니까 외부 세력을 막겠다는 측면도 있었고, 나중에는 외부하고 이제 외교 관계를 하는 중요한 지방 행정청의 공간이기도 합니다. 지금 이 당진성에서 시간상 소개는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조선 도자기 마을로 유명한 곳, 이 지역까지도 한 50km 정도 직선거리. 혹시 일본을 가시게 되면 넓은